어디냐? 어, 잡았네?
무릎 깰게요.
안 보여.
아이고.
깨졌네.
네.
뒤에, 뒤에 다쳐요.
어, 싸이, 싸이.
제가 이쪽 먹고 갈게요, 형님.
아이씨.
음, 내가 아무 처리할게.
나.
예.
할 게 없네.
어, 떨어지지 마라. 아이고. 하나 떨어졌어요?
내가 할게. 어, 먹었어. 몇 개야?
저 열 개요. 아홉 개.
어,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딱 열다섯 개다, 우리.
아씨, 안 깨졌다.
제가 쏠게요. 깨졌어요.
가요, 파란, 아, 빨간, 빨간 가요.
사이클롭스요.
빨간색 연결할게.
여기 땅.
오케이. 방송 준비됐어.
어, 뭐야, 이거. 여기 이것 좀 잡아주세요.
예.
가드 있죠?
또 있나?
더 잡았고. 여덟 개.
예.
가드 피 없으면 말해, 바로.
불러주세요.
열어, 열어요?
네.
네.
예.
열었어요. 제가 바로 열게요. 땅 없어져요, 형님.
사이, 그, 사이. 아니다가.
여기 땅, 파란 거, 파란 거.
오케이. 바로.
거기가 맛집이었나봐요. 저 넘어갈게요.
고.
아,
전 빨간 거 있어요.
어, 호꼬불.
어, 죽을 뻔했다.
빨간 거. 땅.
어, 어, 하필 떨어, 하필 한 마리 떨어졌어요.
네.
희아님 앞에.
몇 개세요? 자, 아홉 개.
아, 됐어, 충분해. 열어주세요.
들어오세요.
어씨, 뭐야, 이거.
네, 내가 맞췄어.
열었어요.
예.
어.
여기 없어져요, 땅.
오른쪽 갈게요.
강남 사수.
빨간, 가요.
자.
강남.
오른쪽 열었어요.
오.
왼쪽 사이, 사이 양쪽 다 있어요, 사이.
오. 오.
어, 왜 안 되지, 저기?
오른쪽 붙었어요. 왼쪽.
자, 다시 빨간색 한 번만 더 하죠.
네.
사이클롭스 살았어요, 아직.
네.
빗나갔다.
자, 고. 크레가 뒤에서 쏴줘.
이거 쉴드 좀 벗겨주세요.
네.
어때요?
이거 다 드세요. 응.
네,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네. 아이고, 안 보여. 뒤쪽에서 안 보여요, 조크.
어, 대충 맞춰봐. 마, 맞아.
바로 파란색.
어, 여기 땅 없어져요?
파란색 고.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나와요.
예.
오케이.
먼저 넣으세요.
어? 아, 뒤로, 뒤로 안 돼. 잠깐만요.
아이고, 저 피할게요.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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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어, 저거 뭐야, 이거, 앞에 거, 앞에 거. 잠깐 아파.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먹었어요.
파란색.
됐다, 됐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저 된 거예요? 아, 잠겼구나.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연결 안 됐어? 아,
아니, 됐어, 됐어.
잠겼어요.
잠겼어요, 잠겼어요.
잠겼어요. 하면 돼요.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연결할게요.
네. 저 빠질게요.
뭐 어디야? 선 어떻게 돼 있어? 한 번만 쳐요, 한 번만.
쳐주세요.
어, 예, 한 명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안 파서 안 되겠다.
됐어요, 연결.
둘, 셋.
됐어요. 가요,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사이클롭스 나왔어요.
사이클로스 잡아, 음, 나이스.
잡았어요.
아, 탄이 없다.
어, 구만 뜬다. 아, 칠만.
이거 두 번 치다가.
제 수류탄 덕입니다.
아우, 일공 없어가지고 너무 아파.
아, 몇 발이. 땅, 땅 필요한 거.
몇 발만.
여기 빨간 거 하나 연결하죠. 서 있을게, 앞에.
아, 가디아 뿌리는
선, 앞으로, 앞으로. 선, 앞에 한 명만. 제 앞에, 도크님 앞으로 가시면, 네. 됐다, 됐다. Back, back. Nice.
삼, 삼사, 천사예요. <laughs>
삼선.
참세요.
네, 삼세요.
황성님 저기 하나 더, 파란 쪽에 하나 더요.
파란 쪽, 오케이. 뭔데?
여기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뭔데?
우리 들어가자, 도코야.
네.
뭐야?
가, 앞으로, 앞, 앞으로 가.
아, 황성님, 앞으로.
이쪽 말한 거 아니야?
맞아요, 대고 있어요. 아, 좀만, 좀만 더.
아우, 안 되겠다.
아이.
그냥 닫을게.
음,
어, 뭐야, 뭐야. 잠시만요. 여기 막아야 돼. 됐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가깝다.
됐다. 정리 다 됐네.
저 열 개요?
눌러주세요.
몇 개세요?
이거 오케이.
빨간색 들어가요.
네. 바로 앞에.
가디야 뒤쪽 연결할까?
어휴, 뭐야. 바로 연결됐네.
사이클롭 잡고. 가디야 뒤쪽 연결할게.
네. 여기, 여기 제일 가까운데.
여기, 여기 두 명 있을 거야.
아, 잠깐만. 저 피 없어요.
가디 어딨지?
여기, 여기 있어요.
네 개.
불러주세요.
오케이.
어, 나 하나 놓쳤는데?
아, 잠깐, 잠깐. 아, 이제 안 되겠다.
아, 근데 뭐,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예, 불러주세요.
네, 불러주세요.
오, 좋지, 씨.
뭐야? 어디 갔어? 아, 묶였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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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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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아닌데?
가까이 와요.
나와였어요?
또 서진의 자리.
자, 빨간색.
저희 들어가요? 아,
끝난 거 아니야? 아, 삼 초 있네.
고.
오, 좋아.
아이고, 저희 빗나갔어요.
잠시만요, 비켜주세요. 아, 여기 땅 없어져요.
오케이.
튀었어요, 뒤로.
다시, 가디야.
어, 아이고, 갈게요. 가고 있어.
오케이.
됐어요, 생겼어요. 아우, 아파라, 씨. 앞에, 앞에 많아요. 이거 쉴드 있는 거.
네.
앞에 고.
빨간 거 잡고 있어요.
불러주세요. 저 여덟 개 형님.
칠.
자, 빨간 쪽 앞에, 파란색 앞에. 오케이.
조심하세요.
뒤에 땅 없어져요.
깨주세요. 파란색 앞에.
어, 피해야겠다.
오른쪽 들어갈게요.
네.
파란색 기도합니다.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네.
어, 아, 어, 들어왔다.
가디야. 파란색 할까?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오케이. 고.
쳤어요.
네 개. 다 먹었지?
오케이. 나이스. 됐고. 또, 살림만 하는데. 빨간색 오른쪽.
여섯 개.
여기.
예.
오케이.
불러주세요.
아, 잠깐만, 여기 너무 많아요. 일단 저 정리 좀 하고.
어, 어, 이거 와야 돼.
제 쪽에서 안, 제 쪽에서 안 보여.
아까, 아까 와야 돼.
예, 불러주세요.
네, 불러주세요.
네.
때렸어요?
아, 이거. 한, 한 번, 한 번.
어, 저, 저, 아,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굿.
땅 없어져요, 거기.
아까 여기 한 번만 더 넣어줘. 아까, 아까 왔나? 아까 바로 앞에?
네, 지금 눈, 눈 중.
아까 바로 앞에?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네.
네, 잡았어요.
됐다. 둘 다 된 것 같아요.
천사, 천사, 천사.
아, 어, 아, 빨간 거 안 됐다.
아, 괜찮아요. 흰색이에요, 흰색.
오케이.
천사요.
할게요. 아, 잠시만 있죠.
칠게요.
네.
네.
아, 왜 내 쪽으로 와? 가디야.
뭐야, 이거.
야.
떨어지자, 떨어지자, 떨어지자.
됐어요, 됐어요. 연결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 빼요.
오케이.
아이고, 빅났다.
한 패, 한 패만.
아우, 아까워. 아까워.
한 번만 나와줘.
잠못 정리할게요.
연, 연결할, 잠못 중에 저쪽 연결할 곳, 저쪽에 파란 기둥 앞에
네, 이쪽에, 이쪽에 먼저,
자,
연결하면 되겠다.
이쪽에 먼저.
네.
저 있는데.
다크야 한번 쏴줘.
됐다. 연결됐어요.
어디요? 여기요?
그 다음에 여기요.
어, 다크 쏴줘.
연결했어요.
바로 옆에? 잠시만요.
네, 바로 옆에.
쐈어?
내가 못 가.
뭐야, 다, 다시 써.
됐다. 이제 갈 수 있어.
뭐야, 아, 됐어요.
됐어요.
아,
연결 안 됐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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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요?
딴 했어요. 네.
어, 나이스.
저기 캔슬, 캔슬 되는 것 같아.
우리, 아, 아, 저쪽하고 헷갈리네.
여러분, 여러분, 백사가 그냥 밀어줘요, 이거.
네?
아, 백스, 백스,
어, 밀어줘.
<laughs> 밀어줘.
백스, 백스.
좀, 좀 멀리 좀 가봐.
저 참새, 아, 참새란다. 천, 천, 천사요?
네.
천사.
이거 깔아드릴게요.
현사, 현사보자. 백스를 밀어야 돼. 저리가. 야, 문 열어 말해줘.
됐다.
네, 문 열 개. 어, 저희 반납. 오, 자. 문 열 개요.
어,
열었어요.
아, 그렇게 보호막하구나. <laughs>
어, 밀어게요.
어, 옆에, 옆에 자, 발판 사라져요.
밀어서. 자, 발판 최대한 빨리 해야 됩니다.
오케이, 됐다. <laughs> 발판에 죽였다.
<laughs>
<laughs> 어, 발판에 죽였다.
센스 올렸다.
자,
와.
<laughs>
빨간색, 빨간색. 한번 그것 좀 해주세요.
네.
쏴주세요.
썼어요.
됐어요.
빨간.
어, 나한테 오네. 뺄게요.
네.
뺐어, 뺐어.
네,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몇 개세요?
칠, 십.
저 다섯 개.
네, 열어주세요.
불러주세요.
부르세요. 내 위에 거 드릴게요. 들어가요.
여기 땅 없어져요.
오케이.
사이클롭스 나와요.
어, 뭐야. 됐어.
여기 바로 갈게요.
오른쪽 들어가자요.
어, 이거 뭐야, 이씨.
오른쪽
뭐야,
어,
사이클로스.
이거.
왜, 왜, 왜. 와, 뭐야, 이거.
또, 또.
오케이.
가드야. 가자.
어, 잠깐만, 저 피 없어요, 피 없어, 피 없어.
안녕하세요.
피 없어?
자, 오른쪽에 사이.
오케이.
오른쪽 사이.
피 먹고. 됐어?
끌 다 챙기고.
네.
수원 아프탄.
내가 좀 앞으로 갈게.
둘, 세 개.
일단 좀 거기에
여기도 하나 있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여덟, 여덟 개.
다시, 가드야. 연결해봐.
네, 불러주세요.
네.
보시고.
이제 양념할게요.
아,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케이. 자, 파란색 좀 지원해주세요.
가자, 가자.
네.
사이클롭, 사이클롭.
사이클롭스.
사이클로스 왼쪽에도 있어요.
아, 진짜 땅 없어진다. 아이씨. 형수 빨리 있어?
코인 있으세요?
있어?
주야 있어요.
프레디.
오케이, 나이스.
자, 잠깐만, 얘네부터 잡.
예.
저, 그냥 쓱 지나갈게요, 형님.
네.
오른쪽이, 소, 어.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와, 황소님 저쪽에 있구나.
어디 있어요?
제가 살릴게요.
잡, 아, 오케이.
아, 뒤에, 뒤에 있나? 오케이, 나이스.
네, 정리 끝.
빨간색, 땅, 땅 할까요?
네.
네.
빨간색 땅.
비쌤 있을 때요.
저 아홉 개요? 불러주세요.
가세요. 황소, 아, 올라가요.
불러주세요.
왼쪽에 그거 나와요, 사이클롭스.
저 두 번째 집.
바로 돼?
네, 저희 마지막이에요.
바로 돼?
아, 안 돼, 안 돼.
바로 돼?
이 땅 생기고, 땅 생기고, 땅 생기고.
피하, 피하세요.
쫄 나왔어요, 쫄 나왔어요, 쫄 나왔어요.
네, 크로스 한 방 남았어요.
오른쪽 들어갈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잡았어요, 잡았어, 사이클롭.
땅 없어져요.
오른쪽 들어갈게요.
네.
네. <gasps>
기도해요. 왼쪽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야, 뭐야, 저거.
잠깐만요.
어, 나이스.
파란색 많아요.
나이스. 땅 없어지면서 다 죽었다.
오케이.
파란색 이제 기도해도 돼요. 양념 다 됐어요. 오, 뭐야.
자,
됐어, 됐어.
탄 좀 먹고 올게요, 저.
세 개. 오케이.
위에 하나 있어요, 위에 하나.
연결할 거예요?
아, 저거.
다섯 개.
어디? 색깔 말해, 색깔.
여기, 파란색, 파란색.
아,
파란색? 오케이.
아, 못 먹었어.
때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불러주세요.
어.
불러주세요.
보시고. 네, 땅 없습니다.
오케이.
으아, 으아.
오른쪽 사이, 사이.
땅
빨간색 땅 좀 만들게요.
됐다. 띵. 묶였어.
아,
천사, 천사, 천사.
잠겼어요.
묶였어요? 오케이.
잠겼어. 둘 다 완벽.
자, 고블린 좀.
저희 그 법, 고블린 방, 방,
빨간 거 막,
천사.
네.
막딜이에요, 막딜.
오른쪽에 고블린 좀.
몹 정리하고. 아, 여기 하나 꼽자.
네.
꼽으실 거예요, 지금?
예.
네, 가죠?
네, 저 다음 주야님. 아, 제가 먼저 갈게요.
예, 아무나 가요.
바로 앞으로, 바로 앞으로.
예.
빨간 색깔 바로 앞으로 아무나.
네.
여기요?
내가, 제가 일 받다요.
네, 연결됐어요.
예.
네.
오케이.
딜만 넣으면 돼요.
선물 뒤에 갈게요.
떴다. 네, 잘 가라, 이 자식아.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 힘들어.
다들 꼭 먹으시길. 저는,
황수님도 꼭 드시길.
같이 드실걸요?
다 같이 먹어야지.
네, 같이 드실 거예요. 같이 드셔야 저희가 한 판 더 안 해요.
<laughs> 아, 아, 그거였구나.
<laughs>
아, 나는, 어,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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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도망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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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라갔어.
어디 가세요?
아, 이게 뚜껑이었구나.
오, 뭐야, 나 여기 갇혔어.
아, 죽을 뻔했어.
어디 저기.
뭐야, 나 여기 갇혔어.
방에 있네. 아,
잠깐만요.
아이고.
아, 사진 못 찍었다. 아이씨.
아, 사진 찍어놨어요.
사진. 아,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어.
다행이다. 아, 깜짝이야. 탄이 남아있어서 다행이야.
제발,
상자 두 개예요?
잠시만요. 아직 안 나왔어요.
잠시만요.
어, 상자 두 개다! 나이스!
와, 나이스.
우와.
축하드립니다.
황소님, 황소님, 황소님이 중요하지.
와.
예?
아, 황성주 먹을 수 있어요.
와.
신성 나왔다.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아, 드디어
우와.
우리 클랜에서,
깼다.
먹었어요?
아,
네, 먹었어요?
황소님 빨리 와보세요. 황소님 궁금해.
자, 저랑 가실 다음 타자분 모집합니다.
아, 저기요. 아무도 말 안 해.
아니, 오,
어? 먹었다.
봐요.
먹었네.
와.
브라보.
먹는다니까.
오케이.
먹었다.
브라보, 브라보.
오, 감사합니다.
브라보.
콩으로 먹었네, <laughs> 날것으로.
아니, 저거, 어, 저거 익히 가까이 가서 눌렀어야 됐네.
아니에요. 우리도 너무 기뻐요.
어이씨.
아, 날것으로 먹었네, 나는. 어.
깜짝이야. 나는 왜 신성 안 드러내 있는 순간.
그러면.